최득신 변호사의 법률 체크. 오늘은 문제가 될 수 있는 그 교사의 수업 중 발언을 몰래 녹음한 것과 관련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유명 만화가가 자녀의 가방에 녹음기를 넣어 증거를 모은 뒤 자녀를 지도하던 교사를 경찰에 고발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사건은 녹음 파일에 증거 능력이 있는가가 논점이 된 사안인데 이와 비슷한 사건에 대해 대법원 판결이 최근에 먼저 나왔습니다. 피해 아동의 모친은 2018년 3월 6일경부터 2018년 3월 12일경까지 피해 아동으로부터 선생님이 저에게 1, 2학년 제대로 나온 것 맞냐는 등의 말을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피해 아동의 부모는 아동학대를 의심하여 2018년 3월 13일 피해 아동 가방에 몰래 녹음기를 넣어 수업 내용 등 피고인의 교실 내 발언 내용이 녹음되도록 하였습니다. 피해 아동의 부모는 2018년 4월 20일경 수사기관에 피고인을 아동학대로 신고하였고 그 후 위 녹음 파일 및 그에 대한 녹취서 등을 수사기관에 제출했습니다. 1심은 혐의를 전부 유죄로 보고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원심은 녹음 파일, 녹취록 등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고 이를 유죄의 증거로 삼아 16회 중 14회 부분을 유죄로 판단하였습니다. 원심 재판부는 피해 아동이 스스로 자신의 법익을 방어할 능력이 없고 학대에 대해 의심할 정황이 있어 상황 파악을 위해 녹음을 한 것이라면서 녹음한 부모와 대화자인 피해 아동을 동일시할 정도로 밀접한 인적 관련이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런가요? 여기에 대해 피고인이 상고하였고 대법원은 원심과는 달리 판단했습니다. 그렇겠죠. 재판부는 피해 아동의 부모가 피해 아동의 가방에 몰래 녹음기를 넣어두어 피고인의 교실 내 발언을 녹음한 녹음 파일 등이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에 해당하여 통신비밀보호법 14조 2항 제4조에 따라 증거능력이 부정된다고 판단하여 이와 달리 녹음 파일 등의 증거능력이 있음을 전제로 일부 공소사실을 유죄로 판단한 원심 판결을 파기 환송하였습니다. 대법원 2024년 1월 11일 선고 2020도 1538 판결입니다. 즉, 이 판결은 통신비밀보호법을 위반한 녹음 등으로 수집된 증거의 증거능력을 부정하는 선례에 따라 교사의 수업기간 중 교실 내 발언을 그 상대방이 아닌 제3자 즉 학생의 부모가 녹음한 경우 통신비밀보호법에 정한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 녹음에 해당하여 법 14조 2항 제4조에 따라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을 명확히 한 판례입니다. 이어서 처음 언급했던 유명 만화가가 특수교사를 고소한 사건에 대해 1심 판결이 2024년 2월 1일 1심 판결이 나왔는데요. 이 사건의 쟁점은 위 사례에서와 마찬가지로 녹음 파일의 증거능력 인정 여부였습니다. 이 사건에서 피해 아동의 어머니가 녹음한 피고인과 피해자의 대화는 통신비밀보호법이 규정하고 있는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통신비밀보호법을 위반한 녹음 파일은 당연히 증거능력이 부정되어야 하나 먼저 나온 대법원 판결과 달리 판단하여 재판부는 증거능력을 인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은 CCTV가 설치되어 있거나 어느 정도 방어능력과 표현력이 있는 학생들이 함께 수업을 듣는 장소와 달리 장애를 가진 소수의 학생만 있고 CCTV도 없는 교실에서 있었던 대화를 녹음한 것으로 형법의 정당 행위 요건을 구비해 위법성 조각 사유가 존재하는 것으로 판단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1심 재판부는 자폐 아동을 정서적으로 학대한 혐의로 기소된 특수교사에 대해 선고유예 판결을 내렸습니다. 즉 피해 아동의 부모가 피해 아동의 가방에 몰래 녹음기를 넣어두어 피고인의 교실 내 발언을 녹음한 녹음 파일 등은 통신비밀보호법에 따라 증거능력이 부정되는 것이 원칙이지만 위 사례는 특수아동 교실의 환경을 인정하여 교실 내 몰래 녹음의 정당행위를 인정한 것입니다. 위 사례들처럼 재판을 하다 보면 각자 주장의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녹취록을 제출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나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을 하여 녹취록을 만들면 이러한 증거는 증거 능력이 부정되는 경우가 많아서 증거가 무용지물인 경우가 생깁니다. 물론 위 사례의 유명 만화가의 사례처럼 정당행위가 인정되어 녹취록의 증거 능력이 인정되기도 하나 이러한 경우는 극히 예외적인 것입니다. 따라서 녹취를 합법적인 증거자료로 준비하기 위해서는 수집하는 것부터 제출하는 데까지 법률 전문가의 조언하에 적법하게 신중하게 체크해서 수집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